내가 지식인이라면 이렇다 하니까 이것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게 좀 해주십시오. 만일에 이해를 못 시켜주면 내가 이걸 이해를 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분석하고 통찰을 해야지. 그렇게 해서 답을 찾아야 될 거야. 답을 찾아서 이해되는 짓을 하는 게 지식인이야. 몰라도 비굴하게 사는 게 지식인이야. 참말로. 어째 신봉자가 되냐, 지식인이. 신봉자가. 신한테 봉잡힌 자. 신이 뭔지도 모르고 그 마음 밑에 봉잡히면. 그 참말로. 그리고 내 앞에 사람한테는 기를 세운대. 안 질라. 이상한 신한테는 봉 다 잡히나 놓고. 신을 알면 신을 운용하고 이끌 수 있고, 신의 힘도 같이 쓸 수 있고, 알면, 예수를 알면 예수의 영혼의 힘도 쓸 수 있고, 응? 우리 친구를 알면 친구의 힘을 쓸 수 있어. 내가 잘 쓰면 어떻게 되나? 이 사람이 빛나. 믿지 마라. 하나님도 믿지 말고, 예수도 믿지 말고, 네 부모도 믿지 말고, 네 자식도 믿지 마. 믿지 말고 하나님을 알아야 돼. 아는 공부를 해. 어, 예수도 바르게 알고 부처도 알고 알아야 내하고 같이 일을 좀 하지. 에? 부모님도 좀 알고 알아야 바르게 대하지. 알아야. 자식도 알고 자식을 알아야 바르게 대하지. 바르게 대해야 시너지가 일어나서 우리 삶에 도움되는 거예요. 우리가 인연을 만났으면 인연에 이 인연을 바르게 아는 게 중요하지, 알고 나면 미운 사람이 없어. 어. 내가 미운데 그 사람의 힘을 써? 몰라 미운지 좋은지. 그런데 그 힘을 써? 같이 융합이 돼? 상생이 되냐고. 신을 바르게 아는 게 중요하지, 줄이 왜 있는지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지식이야. 지식인이 이해가 가고, 내가 이해가 가면 여기에 묶이지를 않고 풀려버려 이제.
어, 겁내지 말고. 아직 이해가 안 가서 표적 주는 거야. 내가 공부를 못했고 이해를 못해서 표적을 준다고 지금. 어. 근데 표적을 주면 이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거 아니야. 어. 그러니까 선생님 법문을 들으면서 이거하고 대입을 해보니까 어, 이제 이해가 되네 이게. 안 믿을라 했디만은. 그 안 믿는 게 잘했지. 안 믿을라 했디만. 믿지 말래잖아 내가. 가만 들어보면 안 믿는 게 맞는 거라. 아, 잘했다 내가. 근데 약하니까 믿을 뻔해서. 모르니까 약한 거예요. 지식인은 알아서 대단한 힘을 갖는 거예요. 한뜸이라도 배워라. 가르쳐 줄 분이 있다면 그 이상 영광이 없다. 응? 우리는 나를 가르쳐주고 일깨워 줄 분을 만나면 그 이상 영광이 없어. 배우고 이해하고 깨달으면 그게 다 네 힘이 되고 이제부터 너는 해방이 되는 거예요. 믿지 마라. 신을 믿는지 안 믿는지를 하지 말고 신을 바르게 아는 것이 지식이야. 응. 알고 나면 나를 함부로 할 수 없는 게 자연이고 그래서 무소불위가 되는 거. 응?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러잖아. 인간이 다 성장한 홍익 인간들은 만물의 영장이라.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갖는다 이 말이야. 믿고 매달리고 하지 말고 한뜸이라도 더 공부를 해서 내 힘을 키워 배우고 갖추는 게 지식인이야. 지식인은 이 자연도 함부로 할 수가 없어. 자연의 주인이기 때문에 신에 꺼달리지 말고 인자는 이것이 무엇인고 이거 이먹고가 할 때가 아니야. 극하고 죽치고 앉아있을 시간은 끝났어. 그래서 이것을 전부 다 백성들한테 가르치러 온 사람. 내가 하나하나 다 가르쳐주고 하나하나 일깨워 줄 테니까 이걸 들으면서 듣기만 하고 이해가 되면 너는 여기에서 벗어나고 힘이 생기는 거야.
이제 그런 걱정하지 말고 부모님이 있었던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금 다 해탈시켜줘야 돼. 그래서 신한테 겁내지도 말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 전부 다 같이 공부를 하자. 이러면 가면 돼. 오케이?